안녕하세요. 투자해보는 것 투올입니다. 시장이 이틀 조정을 받으면서 당장 3200을 돌파하고 날아갈 것 같았던 코스피가 지금 이틀 연속 기관과 외국인의 공격적인 매도를 받으면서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 21선이 조금만 내려오면 만나고 올해도 많이 상승했던 만큼 어느 정도 조정이 예상되는 그런 분위기가 좀 연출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어느 부분을 보면서 시장을 판단해야 되는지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도주가 꺾이면 시장이 꺾인다. 많이들 들어보셨죠? 결국 이 시장 주도주가 꺾이면 이번 파동, 그러니까 이번에 3000포인트를 넘는 상승 파동이 한 차례 조정을 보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지금 시장 주도주, 주도 섹터는 어디이며 지금 코스피 지수와 비교를 해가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섹터일지 아니면 배터리, 전기차 쪽, 이건 약간 어느 정도 섹터가 겹치는 부분도 있지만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좀 살펴보면서 지금 시장 위치가 어디고 각 주도주들이 어느쯤에 위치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히 코스피 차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가 완전 상승 추세로 돌아선 거는 작년 10월 30일이죠. 10월 30일, 그러니까 11월부터 강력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그 전까지 8월달 찍었던 고점을 넘지 못하고 한 두세 달간 조정을 거쳤습니다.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의미 있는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있다가 11월부터 백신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때만 해도 백신 소식이 전해지면 어느 정도 크게 나왔던 이 상방이 좀 눌릴 수 있다, 더 빠질 수 있다, 이런 전문가들이 꽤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결국은 강한 되돌림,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상방 추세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11월부터 12월을 거쳐서 거의 지금 1월 초까지, 1월 10일까지 가파르게 올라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월봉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 큰 틀에서 2018년 중국과 미국의 무역 전쟁으로 우리나라도 좀 타격을 받으면서 쭉 밀렸다가 2020년에 팬데믹이 나오고 되돌리는 과정에서 이 오래된 2018년에 찍었던 2607포인트를 상회하면서 완벽한 상승 N자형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급등을 했고 다시 한번 급등을 하는 그런 모양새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N자형 패턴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를 중심으로 위아래 길이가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 한번 그걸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이 아래쪽으로 길이를 한번 선을 그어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을 그대로 옮겨서 위로 올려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이 각도는 제가 대충 그려서 그렇지 상승 각도는 좀 클 수 있지만 결국 높이는 거의 다 왔다. 그리고 지금 이 각도가 아래쪽에서 올라온 각도보다 이쪽 각도가 좀 가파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가파르게 더 올라왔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리스크 관리를 할 구간까지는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좀 눌렸다가 다시 상승하고 이 눌린 힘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결국 이런 누르는 힘이 있어야 또 다시 상승을 하고 이런 상승이 나오는 거지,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면은 결국 탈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탈이 났죠, 이때도. 그래서 지금 뭐 2018년도 전에 우리나라가 좀 급등했던 2017년도에 삼성전자가 상승하고 저금리 상황에서 우리나라 원화도 강세를 보이는 와중에 삼성전자 등 뭐 반도체 쪽에 사이클이 불면서 지금 2017년도 때 나왔던 그런 분위기가 나오는 걸로 보이는데, 이때 당시에 이렇게 길게 기간 조정을 거친 와중에서도 이거밖에 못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팬데믹으로 오른 거 플러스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역시 우리나라 공매도 세력들 그동안 아주 그냥 배 터지게 먹었죠. 맨날 맨날. 그래서 공매도가 금지되면서 기업들이 좀 추가적으로 모멘텀을 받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지금 고점 상황에 있긴 있다. 하지만 이걸 정확히 알아차리려면 지금 주도 섹터가 어떤 그림을 보이는지 그 부분도 한번 체크해 봐야 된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종목들과 함께 이렇게 비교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놓고 코스피 일봉이죠. 그리고 아래는 개별 주식 이렇게 봉을 놓고 지금 현재 주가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21선을 깼습니다. 지금 코스피는 아직 안 깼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시장보다 더 좀 조정을 받고 있다. LG화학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본인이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러니까 바이오 쪽은 미리 21선을 깨고 조정을 받은 부분이 있죠. 그래서 다시 나가는 거고, 현대차는 뭐 21선 근처 가까이 아직 살아있긴 합니다. 네이버 같은 주식, 그러니까 이렇게 8월 달에 고점을 찍고 전반적으로 지금 11월, 10월 지금 코스피가 엄청나게 상승장으로 갈 때 옆으로 좀 먼저 조정을 받고 눌렸던 종목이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네이버 같이 지금 기존의 시장을 주도하던 언택주들이 다시 고가를 돌파해서 신고가를 나오고 전반적으로 수급이 좋아지고 하면은 시장이 꺾이진 않아요. 시장이 꺾이진 않을 거고, 하지만 이런 부분도 지금 고점을 못 돌파하고 여기서 추가로 밀리면서 지금 10월, 11월 달에 이끌어오던 이런 것까지 같이 밀린다면은 조정이 생각보다 좀 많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내다볼 수 있겠고, 그래서 집에서 심심하시면 이렇게 전반적으로 한 번씩 보시면서 지금 코스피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간의 괴리율 어느 정도 위치에 있나, 먼저 조정을 받고 지금 돌아 나가는 건지 같이 조정을 받는 주식인지에 따라서 본인이 시장이 더 빠졌을 때 추가적으로 담던지 포트폴리오 비중을 변경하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히 코스피 차트를 놓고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지수와 나의 종목 간의 시장 괴리율 어느 정도 위치에 있고 지금 현재 내 섹터가 얼마나 강한지, 지금 친환경 소재 같은 거 보시면은 코스피는 지금 21선 다 와 있는데 친환경 소재들은 좀 완전히 혼자 가 있죠. 그래서 이런 친환경 소재들은 벌써 21선이 아니라 아예 5일선 위에 올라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섹터가 지금 강한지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해 가면서 거래를 하시면 좀 조정이 있더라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팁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